자, 이 차 곡선 한 번에 정리할 테니까 잘 보세요. 이게 어, 지금 머릿속에 다 떠오르시는 분들은요, 어, 공부랑 복습이 잘 되신 거고요. 어, 설명하는데 아, 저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그냥 들어보시고 어, 체크해놨다가 나중에 복습하세요. 아시겠죠? 앞에 기본 문제 보시면 그대로 있으니까. 이 차 곡선은 이렇게 생겼어요. 에이엑스의 제곱에, 그죠? 비와이의 제곱에 씨엑스 플러스 디와이 더하기 이는 영의 기본 형태가 있죠. 그래서 그 너네 원의 방정식 처음 배울 때 생각해보면 원의 방정식의 특징에 대해서 배웠었어. 그래서 x제곱과 y제곱의 계수가 같아야 돼. 뭐 이런 거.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면 원의 방정식이다 이런 거 배웠잖아요. 그걸 배웠던 이유가 뒤에 가면 원의 방정식이 아닌 다른 이 차 방정식이 나오기 때문인 거야. 그래서 지금 그 기하 벡터에서 나오는 일, 이, 삼 단원이 다 그런 이야기잖아요. 그러면 어 얘가 그 인수분해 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맞, 뭐 이 차식이니까 인수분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인수분해가 되면 두 일 차식의 곱의 형태니까 그 이 차 곡선으로 안 풀릴 겁니다. 일 차 곡선, 일 차 곡선 형태로 나올 거예요. 그러면 뭐 이 차 곡선을 굳이 풀 필요 없잖아. 아니 물론 인수분해가 되는 애도 이 차 곡선이니까 이 차 곡선을 그릴 수는 있긴 하겠죠. 근데 이 차 곡선으로 그리면 곡선이 들어가니까 그림을 정확하게 그리는 게 힘들잖아. 근데 인수분해 되면 일 차랑 일 차로 인수분해 되면 그냥 일 차 두 개를 그냥 곱해서 하면 되지 뭐 하려고 그거 하겠어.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요? 그래서 그런 경우 빼고 인수분해 되는 경우 아니면 얘는 원이거나 포물선이거나, 그죠? 타원이거나 쌍곡선이다, 그죠? 어, 만약에 뭐 그냥 원에 관한 뭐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근데 뭐 이 차 가서 일반적인 원의 형태는 x제곱이랑 y제곱의 뭐 이게 계수가 같아야 되는데 뭐 다른 경우에는 뭐 다른 이 차 함수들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설명도 하시면, 그죠? 아, 저 인간은 공부를 더 했네. 뭐 이렇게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음, 이렇게 될 거고요. 얘가 어떻게 돼요? 첫 번째, 뭐가 A하고 B가 같으면, 아, 같은데 영은 아니어야겠죠? 이렇게 되면 이거 뭐가 되는 거야? 원의 방정식이 되죠. 원의 방정식. 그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포물선이 되는 방법은요. 어, A가 영인데 B랑 C는 영이 아니면 이거거나 아니면 b가 영인데 에이씨가 영이 아니면 이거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영이면 뭐 y제곱은 사 피엑스 꼴 이렇게 되죠. 기억나요? y제곱은 사 피엑스가 포물선의 기본형이잖아. 아니면 x제곱은 사 피와이던가. 그죠? 그래서 어, 이렇게 되면 얘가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포물선이 되는 거죠. 포물선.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A가 B가 둘 다 영 아닌데 둘이 어, 부호가 같아서 이렇게 곱했을 때 어, 당연히 A랑 B는 달라야 돼요. 그래서 양수가 되면 얘는 타원이 됩니다. 타원. 타원. 타원의 그 정의, 그러니까 그 이 차 곡선은요, 그 그래프의 형태를 잘 떠올리셔야 돼요. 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중심에서 떨어진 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이죠. 맞아요? 그 다음에 포물선은 어떻게 돼요? 초점과 준선까지의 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이다. 그죠? 그, 그래서 어, 타원이 되는데 어, 포물선의 그 기하학적인 성질이 초점과 준선까지의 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이다. 그죠? 타원은요, 두 초점까지의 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다. 맞아요? 어, 그 다음에 어떤 경우가 쌍곡선 나와요? 음, A, B가 어, 음수면, 아, 이거면 쌍곡선이 나오죠. 쌍곡선은, 쌍곡선은 어, 어떤 특징을 가져요? 초점까지의 거리의 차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다. 그죠? 초점까지의 거리 합이 일정한 거, 초점까지의 거리의 차가 일정한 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그래서 이 이 차 곡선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그냥 판별식 처리하시면 됩니다. 양수냐, 영이냐, 음수냐에 따라서 뭐 그렇게 되죠. 그 다음에 접선의 방정식이요. 그 이 차 곡선의 접선의 방정식은요, 이거 접선이니까 뭐 y는 엠엑스 플러스 n 해가지고 집어넣은 다음에 판별식 d가 영 되는 거 찾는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렇게 찾고 있으면 문제 풀 시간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기계적으로 외우셔야 돼요. 이해됐죠? 어, 근데 얘가 약간 그, 뭐, 규칙이 있어서 그 원인 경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뭐 r제곱인 경우는 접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돼요? 엑스 원 엑스, 와이 원 와이가 r제곱 이렇게. 그래서 이게 거의 기본이에요. x제곱 대신에 엑스 원 엑스, y제곱 대신에 와이 원 와이를 대입하는 게. 그래서 포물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y제곱은 사 피엑스가 포물선이잖아요. 얘는 어떻게 돼요? 와이 원 와이 이피의 x 플러스 엑스원. 아니, 여기 일 차식인데 여기다 엑스원, x를 넣으면 안 되잖아. 그죠? 그럼 이 차식 나오니까. 그래서 어, 이피의 x 플러스 엑스원. 그럼 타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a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y제곱은 일이잖아요. 얘는 어, a제곱분의 엑스원 x, b의 제곱분의 와이원 와이가 일 이렇게 되니까 어, 접선의 방정식 이제 아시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쌍곡선의 경우에 이게 뭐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이거나 이 양수인 경우와 음수인 경우 아시죠? 일, 삼, 사분면을 가지냐 이, 사, 사분면을 가지냐의 차이죠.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뭐 마찬가지죠. a제곱분의 엑스원 x 어, 마이너스에 b의 제곱분의 와이원 와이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접선의 방정식을 갖겠죠. 얘는 그나마 쉬워. 어, 그러면 기울기가 m이면서 접선의 방정식. 기울기 m인 접선의 방정식. 어, 얘야말로 마찬가지죠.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놓고 집어넣어서 판별식 d가 영 되는 n을 다 찾아내면 돼. 근데 그거 언제 찾고 있겠냐고요. 그죠? 네. 이게 지금 안 떠오르셔도 뭐 그냥 같이 봅시다. 얘 같은 경우는 어, y는 어떻게 돼요? 엠엑스의 플러스 마이너스 r의 루트에 어, m제곱 플러스 일 꼴이고, 얘 같은 경우는 y가 mx 플러스 n분의 p, 어, 얘 같은 경우는 y가 어, mx 풀마 루트의 a제곱 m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고, 어, 얘 같은 경우는 y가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a제곱 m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다. 그래서 이게 일, 이, 삼 단원 다야, 다. 너네가 일, 이, 삼 단원의 문제를 못 푸는 이유는 일, 이, 삼 단원에 특별히 문제가 어려워서 그런 거 없어. 그냥 이걸 암기 못해서 틀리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래서 뭐 원은 뭐 워낙 잘 아시니까 포물선, 타원, 쌍곡선이 나왔다고 하면 무조건 뭐 이용하는 거야? 성질 이용하는 거야. 초점과 준선 사이 거리가 같아. 아니면 두 초점 사이까지의 합이 같아, 차가 같아. 그걸 무조건 이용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거 하면 일, 이, 삼 단원 문제는 다 풀 수 있어. 그쵸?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전에도 필기했던 내용이고, 그죠? 그 그리고 뭐 아직 여기서 문제 하나 낼까요? 앞에 보세요. 아직 뭐 면접 안 보신 분들 계시니까. 얘랑 뭐 똑같은 형태의 원 기둥이 있다고 치죠. 이렇게. 얘랑 얘랑 부피가 같아요, 달라요? 그 뿔 말이야. 원뿔 두 개짜리 얘랑 이 원뿔짜리 한 개랑 부피가 같아요, 달라?
같아요. 같아요.
같아요. 같아요. 그 너네 중에 보면 그 구의 부피를 가끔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구의 부피 같은 경우는 그냥도 물어볼 수 있거든요. 뭐 그냥 중학교 과정에서도 구의 부피를 구하잖아요. 그죠? 어, 그 구의 부피 구할 때 그 수학에서는 이걸로 구해, 이걸로. 이걸로 구하지 않고 이걸로 구합니다. 구의 부피 할 때도 반구짜리 구에서 두 배 처리해. 뭐 그런 식으로 구하죠. 그래서 이렇게 잘라놓고 이거 반구를 이렇게 씌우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이게 카발리에리 원리 할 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일 대 이 대 삼인가 이렇게 볼 수 있다고요. 근데 이거 하기는 힘들어요. 아니면 이 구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그 빠지는 부분이 여기, 그러니까 얘랑 이거의 합이 여기래. 이렇게. 그렇게 보이기도 하죠. 그래서 뭐 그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야 이게 카발리에리의 원리든 뭐든 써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걸로 놓으면 이게 한 번에 안 되시잖아요. 이게 길다래지면, 그죠? 뭐 그런 일이 일어나니까. 그래서 요거는 그냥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 벡터 봅시다. 앞에 보세요. 벡터예요. 벡터. 자, 사 단원이 벡터죠. 벡터는요, 그 속도잖아, 속도. 그죠? 속도. 맞아요? 이거 그 물리인가? 뭐 그런 데서 문제 풀 때 가장 너네가 힘들어하는 부분이 이런 거잖아. 뭐 이렇게 해서 뭐 트랙을 돌고 있어.
경위요.
그죠? 어, 트랙을 돌잖아요. 그래서 한 바퀴 돌거나 두 바퀴 돌겠죠, 트랙이면. 그죠? 뭐 애매하게 뭐 한 바퀴 반 <laughs> 도는 애도 있겠지만, 뭐 여튼 목표는 한 바퀴 아닌 두 바퀴야. 뭐 이렇게 됐어. 한 바퀴나 두 바퀴를 돌았어요. 그러면 속도는 어떻게 돼요?
영.
영 되는 거죠, 영. 맞아요? 어, 속력은 뭐 있겠죠. 이해됐어요? 그 차이가 벡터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벡터는요, 처음 위치와 나중 위치의 최단거리를 따지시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벡터 에이비가 있어 라고 하면 A와 B가 가는 뭐 굉장히 여러 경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중에 뭐 최단 경로인 직선의 경로만 따지고 방향이 있어. 방향이 시점에서 어디로 가는 방향이야? 종점으로 가는 방향이야. 그리고 이 벡터의 크기는 얼마야? 이 화살표의 길이야. 그래서 단위 벡터, 단위 벡터가 의미하는 건 뭐예요? 방향을 가리키는 벡터이면서 크기가 일이어야 방향 벡터죠. 맞아요? 모든 벡터를 방향 벡터로 바꿀 수 있죠. 어떻게 해주면 돼요? 크기로 나눠주면 되잖아요. 그죠? 어떻게 해주면 되는데요? A, B 벡터를 A, B의 어, 크기로 이렇게 나눠주면 되죠. 이렇게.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주면 되고, 벡터를 나타내는 방법은요. 벡터는 평행이동이 가능합니다. 벡터는 평행이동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 에이비 벡터가 주어지면 뭐 이렇게 옮겨 다녀도 똑같은 벡터예요. 화살표의 방향과 길이만 같으면 무조건 같아. 아시겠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표현할 거냐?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시점과 종점을 줘야 되죠. 근데 그냥 시점에서 종점으로 가는 어, 직교좌표계를 사용해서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거 길이가 삼이고 이 길이 사야? 삼 콤마 사 이렇게 나타낸다고. 그래서 벡터 삼 콤마 사는 어디서 일로 가는 거예요? 영 콤마 영에서 삼 콤마 사로 가는 걸 이야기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더라, 벡터. 그죠? 그래서 어, 그 벡터에서 중요했던 건 뭐예요? 에이비 벡터는 항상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요? 오비 마이너스 오에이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보죠. 이게 A고 이게 B라고 치죠. 에이비 벡터 이거죠. A에서 시작해서 B로 끝나는 거잖아요. 그죠? 새로운 점 O가 들어와요. 맞아요? 그러면 오비 하면 지금 이렇게 되죠. 이렇게. 네. 그 벡터는요, 에이비 벡터가 있으면 어, 오비 마이너스 오에이로 나타낼 수 있고, 오비가 지금 이거죠. 오비. 그죠? 그 다음에 오에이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오에이? 오에이가 마이너스잖아요. 그죠? 이렇게죠. 맞아요? 그럼 이게 오에이인데 오에이의 마이너스가 지금 이거죠, 이거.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으면 얘랑 얘가 같겠죠. 그래서 이렇게 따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종점 빼기 어, 시점으로 표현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에이비가 오비 마이너스 오에이다. 이거는 모든 증명에 다 쓰일 거야. 벡터 했다 그러면 이건 무조건 알고 있어야 돼. 이 증명은 무조건 증명에 다 쓰여. 그 다음에 그 했던 거 중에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너네 뭐, 뭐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래서 여기서 뭐 여기서 뭐 A, B, C, D 있고 해가지고 뭐 여기서 이거냐 뭐 이거냐 가지고 요 두 개 가지고 다 표현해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죠? 어, 이 문제가 그 벡터 문제에서 제일 기본 형태죠. 그래서 이거 이거 더하면 이거 되는 거 맞죠? 요거니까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고, 그죠? 얘는 얘랑 같을 거고 얘는 뭐 얘랑 같을 거고, 뭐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면 이렇게 갔다 와도 되고 이렇게 가도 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시 여기서 만약에 C로 가래. A에서 C로 가는 거는요, 이렇게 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셔도 돼요. 똑같아요. 아무 상관없어. 아시겠죠? 단지 시점과 종점은 꼭 A에서 C로 맞춰주셔야 해요. 이렇게 돌아도 됩니다. 이렇게 돌아도 똑같이 나와. 똑같은 애가 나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그게 벡터의 어, 첫 이야기고, 그 벡터를 합성하는 방법은요, 어, 요거 평행사변형법 쓰면 됐었다. 그죠? 아니면 절반만 써가지고 삼각형법이라고 우기셔도 뭐 똑같은 이야기다. 그것도 평행사변형 중에 일부를 가지고 오는 거니까. 그 다음에 어, 벡터가 평행하다. 평행하다는 어떻게 나타내요? 평행하다. 이게 평행해. 이렇게 평행해. 뭐 이런 식으로 평행하다고 치면 이게 A 벡터고 뭐 이게 B 벡터야. 그러면 A 벡터는 뭐 적당한 실수배의 B 벡터 이렇게 나타나면 A하고 B가 있어. 이거죠. 이것 때문에 뭐가 만들어지는 거야? 한 직선 위에 있는 아이들이 정의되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A가 있고 B가 있어. 여기에는 C가 있어. 라고 하면 에이씨는 어, 에이비의 뭐 실수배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어, 점 에이비가 있어. 그래서 요 중간에 있는 애 다 나타내봐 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중간에 있는 애 다 나타내봐 라고 하면 이거 어, A, B가 그죠? 어, 뭐 적당한 T의 에이씨를 만족할 거 아니에요. 요 경우에. 그죠? 음, 그러면 얘 어떻게 해주면 돼요? 오비 마이너스 오에이. 얘는 오씨 마이너스 오에이 해주면 되죠. 그래서 이거 무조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요 경우에 이거잖아요. 그러면 오비 마이너스 오에이 T의 오씨 마이너스 오에이죠. 그럼 이 오에이가 여기 있으니까 오에이 넘겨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오씨가 오비가 네. 오비가 얘만 이렇게 넘어, 넘겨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T의 오씨, 그죠? 그 다음에 어, 플러스의 뭐 얘가 마이너스 T니까 일 마이너스 T의 오에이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얘랑 얘랑 더했을 때 일 되면 얘가 같은 직선 위에 있어 를 배웠던 거죠. 앞에 보세요. 지금 이게 중요하니까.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면 알파와 베타의 합이 일 되면 이 벡터는 이 에이씨 벡터 위에 있어. 예요. 그래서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내적과 외적이요. 그 위치 벡터는요, 뭐 세 개짜리 다 무게중심, 내심, 외심, 뭐 내분점, 외분점 다 똑같은 이야기고, 내분은 어떻게 해요? 내분? 그냥 내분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분은 만약에 이런 거죠. 얘가 A 벡터야. 어, 얘가 B 벡터야. 근데 뭐 이거 M 대 N으로 내분하는 P를 잡으래. 이렇게 오피 잡으래. 하면 크로스 곱하면 되죠. 이렇게 크로스 곱하면 되죠. 크로스. 그래서 어, 오피는 어떻게 정의한다고요? 내분이니까 M 더하기 N. 그 다음에 엠비 플러스 엔에이 이렇게 정의하면 된다고. 외분하는 점이 빼주기만 하면 되죠. 똑같은 이야기죠. 맞아요? 그 다음에 내적과 외적을 제가 비교해서 설명드렸어요. 기억나요? 기억 안 나요? 내적, 외적. 아, 물론 외적은요, 지금 교육과정에서 빠지긴 했거든요. 여러분들이 그 뭐 행렬도 제대로 안 배우고 뭐 그러니까. 근데 어, 내적과 외적인데요. 이게 왜 내적과 외적이 되었냐를 따져보면 내적은 그냥 이너 프로덕트를 바꾼 말입니다. 이너 프로덕트. 그다음 외적은 outer product를 바꾼 거죠. 그래서 outer product, inner product 차이인데 차이가 뭐냐면 두 벡터의 그냥 곱 있죠. 두, 두 벡터의 그냥 곱. 이거 곱해. 이게 내적이야. 그냥 두 벡터 곱해봐. 이게 내적이죠. 합해보세요. 벡터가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얘를 뭐 한 시점에 모아놔요. 그래서 이거 A 벡터와 이 B 벡터를 가지고 왔어. A랑 B를 곱하래. 곱하래. 어, 곱하면 방향이 일정할까요? 얘? 일정하지 않은 이유가 이거 B랑 A랑 곱해도 똑같아. 순서 바꿔도 똑같죠. 내적은 교환법칙 성립하니까. 그러면 앞에 봐. 얘는 곱해주려면 너네 힘의 합력 같은 거 배웠잖아. 물리 시간에. 그죠? 어, 힘의 합력할 때 어떻게 해줘야 합력으로 쳐요? 같은 방향이 돼야 더해주죠. 맞아요? 그래서 같은 방향으로 만들어주려면 얘를 이쪽으로 바꾸는 거죠. 이렇게. A를 B 쪽으로 가지고 온다고 치면 우리는 이거의 A를 쓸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요거가, 요게 만약 세타라고 하면 얘가 어떻게 정의되는 거야? A의 코사인 세타로 정의되겠죠. A와 B를 내적할 겁니다. 앞에 보세요.
A와 B 내적할 거야. 내적한다는 게 곱하는 건데 힘 같은 경우는 방향이 다르면 곱할 수가 없다고. 그래서 방향을 같게 해줄 거야. 방향을 같게 해주는 방법이 사영을 해주면 됩니다. 사영. 그래서 그림자 해놓으면 같은 평면 위에 떨어지겠죠. 그 방법이 어, A 코사인 세타하고 여기다가 그냥 B를 곱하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A 크기, 그죠? B의 크기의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고요. 어, B를 A 쪽에다가 사용하셔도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B 코사인 세타일 거니까 A 크기에 B 코사인 세타를 곱한 게 되겠죠. 그래서 어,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얘는 A의 크기에 B의 크기에 코사인 세타를 하는 거래요. 자, 그런데 얘를 성분으로 준 경우에 이 A 벡터를 A 벡터를 뭐 에이 원, 에이 투, 뭐 B 벡터를 어, 이렇게 하면 엑스, 와이가 안, 안 와닿으시려나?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할까요? 어, 얘를 엑스 투, 와이 투라고 합시다. 그냥 얘는 영, 영에서 엑스 원, 와이 원으로 가는 벡터, 영, 영에서 엑스 투, 와이 투로 가는 벡터입니다. 이거의 내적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 내적 계산 해봐 라고 하면 그냥 엑스 원, 엑스 투, 와이 원, 와이 투를 곱해서 더해주면 이게 끝이야. 내적 계산이 이게 끝이라고. 근데 이게 숫자로 나올 거 아니야. 숫자 하나로 나오니까 얘는 방향이 있어 없어? 없어. 방향 없죠? 그죠? 그래서 얘는 방향 없고요. 얘가 뭐랑 같아지니까 A하고 B하고 이거의 사이가 코사인 세타랑 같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내적하게 되면 뭘 알 수 있는 거야? 이 코사인 세타를 알 수 있다고. 그래서 나눠주게 되면 A, B, A, B 이렇게. 벡터만 알면 코사인 세타가 자동으로 나와. 얼마나 편해요. 이거 코사인 세타 잡는 일이 세타가 특수각이 아니면 거의 불가능해요. 그죠? 근데 내적만 계산하는 건 곱해서 그냥 더하기만 하면 되잖아. 이게 딱 특수각으로 안 떨어져도 상관없다고요. 그냥 코사인 세타가 그냥 크기 곱하기 내적한 값. 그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그게 코사인 세타 값이죠. 만약에 정말로 이 코사인 세타가 특수각이어서 뭐, 그죠? 뭐 이십이 점 오 도나 뭐 십이 점 오 도인가 뭐 십일 점 오 도인가 이런 거 알았으면 그냥 문제 줄 겁니다.
코사인 뭐 십일 점 뭐 십일 도는 값이 뭐고, 코사인 뭐 이십이 도는 값이 뭐고, 뭐 이런 식으로 줬을 거라고요. 그래서 뭐 세타 값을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어 이렇게 되는 경우에 여러분들이 조금 주의해야 되는 게 이런 문제들이 뭐 자주 나오거든요. 이게 꼭 정사면, 정육면체는 아니어도 되고, 그죠? 음, 그래서 뭐 이런 애가 있을 때 어, 얘랑 얘랑은 이게 뻔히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뭐 일 원의 구해 이런 거 있죠. 여기서 이거 가는 거랑, 그죠? 뭐 아니면 뭐 일 원의 구, 일 원에는 더 쉽나요? 뭐 일 원의 구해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이런 거 구할 때 어, 세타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구할 수 있고, 뭐 그런 것들에 지금 문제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 단원은 그냥 내적하라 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적만 잘 하시면 문제가 풀릴 거고, 오 단원 문제가 뭐예요? 오 단원이 평면 벡터의 성분과 내적. 어, 오 단원 내용 이겁니다. 오 단원 내용 이거 해서 코사인 세타 구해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는 사이각을 다 구할 수 있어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